유지은입니다. 더워요. 정말 덥습니다.
더워요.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더운 날씨가 이어지다 보니까 음식이 상할까 봐 냉장 보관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네.
그런데 오히려 냉장 보관을 하면 맛과 영양을 잃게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음.
네.
그렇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 토마토인데요. 토마토를 냉장 보관하게 되면 당도도 떨어지고 표면이 쭈글쭈글해집니다. 이 과정에서 토마토의 주요 성분인 리코펜이 절반 가까이 줄어든다고 하네요. 이 토마토는 종이봉투에 넣어서 서늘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네. 네, 마늘하고 감자도 냉장 보관을 피하는 게 좋은데요. 마늘의 경우 냉장 보관을 하게 되면 냉장고의 습기를 모두 다 흡수를 해서 물컹해지거나 곰팡이가 생기기 쉽고요.
음.
감자의 경우에는 사 도씨 이하 찬 곳에 보관을 하게 되면은 환경 호르몬이 생길 수 있대요.
어. 네, 아무쪼록 이 여름 식품 관리 잘 하셔서 건강하게 여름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목요일 오늘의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매주 목요일에는 우리 지역의 소상공인을 응원하는 힘내소와 함께 하는데요. 이 더운 여름날 우리의 불쾌지수를 확 낮춰줄 그런 분이죠. 박창규 리포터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힘내소 박창규입니다.
네.
코로나십구의 무더위까지 이중고를 겪고 계시는 소상공인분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고요. 오늘 힘내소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 아이들을 안전하게 지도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충남의 한 태권 도장으로 달려가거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실내 체육시설은 고충이 더 클 것 같은데 어떻게 위기를 잘 극복하고 계시는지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겠고요. 계속해서 맛상무의 맛집 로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대전 구도심의 맛집을 소개해 주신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 대전의 근대 역사의 자취가 살아 숨쉰 소대동을 찾아가서요.
네.
특별한 중식당을 만나고 왔다고 하거든요. 잠시 후에 만나보시고요.
네.
투데이스 매거진 오늘의 유튜브로도 실시간 만나보실 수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유튜브에서 대전 엠비씨 검색해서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요. 실시간으로 방송도 보실 수 있고요. 댓글 참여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문자 참여도 가능한데요. 샵 이구칠오 번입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의 정보 이용료 부과되는 이 번호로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데 오늘 이야기 주제 정해드립니다.
음.
오늘 주제는요. 내가 좋아하는 여름 과일이라고 정해봤습니다.
음.
더울 때 시원한 과일 먹으면은 더위가 싹 사라지잖아요. 저는 수박이 생각나는데요.
음. 수박, 수박도 좋고 저는 복숭아도 참 맛있잖아요.
너무 맛있죠. 유식 씨는요? 너무 맛있죠.
여름에 냉장 보관 딱 복숭아 꺼내 먹으면 참 시원한데요.
<laughs> 네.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여름 과일 궁금합니다. 유튜브 댓글이나 문자 메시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소개되신 분들에게는 저희가 준비한 선물도 보내드릴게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M 첫 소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창규 리포터 전해주시죠.
네, 이분들의 힘찬 발차기 그리고 우렁찬 함성으로 코로나십구를 물리칠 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요. 장기화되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특히 실내 체육시설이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폐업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매출은 줄어들고 있고 수련생들도 줄어들고 있고요. 이런 와중에 고군분투하고 있는 충남의 한 태권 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오백만 소상공인 자영업자 심리방역사 힘내소입니다. 요즘 모든 학원이 그렇지만 태권도, 합기도, 유도 등 무예 도장의 어려운 시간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태권 도장을 찾아가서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가시죠. 가소 태권도. 힘내라 소상공인 힘내소가 간다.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의 태권 도장들 우렁찬 응원을 전하러 출발해봅니다. 이곳저곳 현장의 소리가 모이는 곳이죠. 먼저 충남 태권도 협회를 찾아갔습니다. 계속되는 코로나 확산에 고민이 깊은데요.
어, 회의를 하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힘내소.
예, 힘내소.
충남도 내 오백여 개에 이르는 태권도장을 관리하는 충남 태권도 협회. 코로나십구로 도장들의 운영이 어려워지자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아침부터 무슨 회의 중이신 거예요?
예, 예, 저희 그 일선 태권도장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상당히 예전하고 틀립니다. 그래서 그 관련된 회의도 하고요. 또 이번에 저희가 일선 도장에 다 찾아가서 심사를 다 국전 그 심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가서 느꼈던 점, 어, 이런 것도 오늘 듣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일선 태권도장들을 좀 살려야 되겠나.
코로나 사태 이후 전국 태권도장 십오 퍼센트가 문을 닫았다고 하죠.
아이고.
모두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힘을 쏟고 있는데요. 방역 관련해서도 신경을 많이 쓰셨다고요.
근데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 수련생들이 그 수련할 때도 다 마스크 철저하게 착용하고 하고 두 시간마다 환기도 씻으면서 또 방역도 하고 또 도장 차량이라든지 화장실 문잡이라든지 이런 건 세세한 것까지도 저희들이 아주 철두철미하게 에, 준수할 수 있도록 지금 하고 있어서 아마 그래서 우리 도내에는 지금까지는 <laughs> 하나도 안 나온 게 아마 그런 덕분이 아니냐.
음,
초등학교 앞에 위치한 태권 도장을 찾았습니다. 얼마 만에 찾은 도장인지 계단을 오르는데 심장이 살짝 두근대더라고요.
아, 다들 어렸을 때 태권도장에 대한 추억 있잖아요.
정말
<laughs>
배웠었죠.
오랜만에 태권도장을 들어와 봅니다. 운동은 금메달, 공부는 우등생. 어, 전 둘 다 아닌데 어릴 때부터 태권도를 배웠어야 되나요? 누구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힘내소! 지난 이천십칠 년 스승님이 하던 도장을 이어받은 김용석 관장인데요. 다섯 살 꼬마 친구부터 고등학생, 수련생들까지 태권도 정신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도 어릴 때, 초등학교 때, 그때는 이제 국민학교였죠.
네네.
태권도장을 한 삼 일 정도 다녔거든요.
네네.
삼 일이요?
왜 그만뒀냐면 다리를 찢어서, 아, 다리를 너무 찢다 보니까 아파서 아, 못 다니겠습니다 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거 안 하죠.
아. <laughs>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뭐 유연성 스트레칭도 아이들이 좀 뭐랄까 자발적으로 할 수 있게끔 뭐 그런 도구나 기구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요. 아이들도 재미를 위해서 자기도 스스로 느끼게끔 그렇게 운동을 합니다.
하지만 코로나 영향으로 수련생은 줄고요. 또 관장님 홀로 도장을 운영하다 보니 청소부터 등하원 차량 운행까지 모든 일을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도장들이 이곳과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다는데요.
아, 고생 많으시네요.
어, 저희 이제 선배님이시고, 네, 이제 후배입니다.
누구신지? 아, 어, 반갑습니다.
네.
네. 용석 씨처럼 현재 논산에서 도장을 운영하고 있는 선후배 관장들과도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럼 선배님은 도장하신 지 오래되셨겠어요?
네, 올해로 이제 십삼 년 차 됐습니다.
어, 십삼 년 동안 이런 일 저런 일 다 있었겠지만 사실 작년부터 있었던 이 코로나 위기 상황이 이런 적은 없었잖아요.
삼, 사 개월 동안 임대료는 임대료대로 계속 나가야 되고 인건비는 인건비대로 계속 줘야 되고, 줘야 되고 하다 보니까 가장 힘들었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모든 관장님들도 사부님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냥 다른 일도 하시고 이제 쉬시는 동안 어, 도장 가서 방역도 계속 하시고 언제 올지 모르니까 우리 아이들은 이제 언제 올지 모르니까.
신체적인 부분은 도장에서 운동을 하면서 아이들 면역력을 키워줄 수 있는 운동을 많이 하고 있고, 또 도장에서는 이제 방역을 철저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도장의 풍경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수련 중에도 마스크 착용은 필수, 수련생 간의 접촉을 줄이기 위해 겨루기는 당분간 쉬고 있답니다.
어.
그래도 서로 간에 좀 부대끼는 활동보다는 떨어져서 하는 수련들이 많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신체 접촉을 한 거를 최대한 좀 거리를 두어서 이제 그렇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품새 동작도 걸그룹 음악에 맞추면 왜 더 신이 나는 걸까요?
오.
발차기도 더 높게 얍! 집에서 게임만 하던 우리 아이 맞나 싶게 아주 늠름합니다.
오, 다들 날렵해요.
태권도를 수련하고 있는 씩씩하고 늠름한 수련생들입니다. 인사 한번 해볼까요?
오.
힘내소!
태권.
<laughs> 바로! 야, 반갑습니다. 태권도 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오 년 됐어요.
오 년!
네.
우와, 오래됐네요.
네.
태권도 하면서 재밌어요?
네.
어떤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품새하고 발차기.
앞차기 준비!
오, 바로 나와요.
하나! 아우!
어이구, 어이구, 힘내소, 힘내소.
마스크 쓰면서 수련하는 거는 답답하지 않아요?
어, 답답한데 폐활량도 늘리고 그리고 건강에 좋으니까 마스크 쓰는 게 좋, 좋은 것 같아요.
어, 참 착해요.
야, 긍정적인 친구네요. 물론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기 위해서 마스크를 꼭 착용을 하지만 이렇게 하면서 폐활량을 또 증대시키고 건강에도 보탬이 되는 거네요.
네.
아하. 열심히 수련한 결과 우리 아이들 각종 태권도 대회에 나가 실력을 인정받고 있는데요. 백면 가득한 트로피와 상패들 셀 수가 없을 정도예요.
와, 진짜 많네요.
야, 씩씩한 걸음걸이, 강렬한 눈빛, 이 학생들은 누군가요?
네, 저희 도장 시범단이며 현재 충청남도 태권도협회 어린이 시범단입니다.
그 시범 오늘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오늘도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이설영도 울고 갈 절도 있는 품새 동작 보이시나요?
이야, 멋집니다.
와. 카리스마.
우리 친구들 동작이 아주 칼각입니다.
예, 칼각이네요.
네.
이어서 발차기 하늘을 뚫을 듯 하고요.
와.
K태권도의 위상을 드높일 우리 꿈나무들의 실력이 이 정도입니다.
아, 진짜 멋지네요.
잘하죠?
어우, 딱딱 맞아요.
예.
역시 시범단이라서 다르네요.
네, 시범단은 수없는 연습을 통해서 그 결과물을 얻기 때문에 네, 일반 수련생들하고는 좀 예, 다릅니다.
이번에는 발차기 기술을 보여준다는데요.
과연?
높은데?
번개 같은
와!
와.
돌려차기, 어느 각도에서 봐도 깔끔하고 강력합니다. 이어서 삼 단 격파까지.
삼 단을 해요.
사이다 마신 것처럼 속이 시원해집니다. 우리 친구들 기세가 이만한데 힘내소가 그냥 있을 수 없죠. 기왓장 격파에 도전!
어, 힘내서 도전한다고요?
아니. <laughs> 군대 이후로 처음
와우!
가능할까요?
시도하는 격파이지만 코로나십구가 빨리 물러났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격파하겠습니다.
창규 씨, 스무 장 중에 몇 장을 격파할 수 있을 거라고?
네 장 정도 하실 것 같은데.
아, 뭘 남깁니까? 당연히 스무 장이죠. 할 수 있을 것 같죠? 네! 힘내소, 힘내소.
과연, 오, 우와, 오!
으라차차차차차차차차!
우와.
우수수 무너지는 기와장 보셨나요? 힘내소의 저력입니다.
와, 힘이 엄청나신데요?
힘내서 오늘은 태권도장에 힘을 들이러 왔다가 오히려 건강 에너지를 많이 얻어갑니다. 건강한 신체에 깃든 정신력, 태권도 정신으로 이 위기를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코, 로, 나,
아.
어,
일, 구.
물러가라.
코로나십구 직격탄에 우리 지역 태권도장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공포에 무섭고 혼란스러운 건 모두가 마찬가지인데요. 하지만 강인한 태권도 정신과 철저한 방역으로 이 위기를 하루하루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호기로운 눈빛으로 겨루기를 할 그날까지 대한민국 태권도장 모두 힘내소!
네, 아이들이 이 코로나가 적힌 기와로 격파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저는 왠지 마음 한구석이 찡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라도 아이들이 운동을 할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렇죠. 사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아이들의 활동량이 많이 줄어들면서 부모님의 걱정이 크실 텐데 이렇게 방역 수칙을 잘 지키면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거 우리 아이들의 건강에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네, 근데 한편으로는 또 이렇게 아이들이 마음 놓고 운동을 할 수 있기까지 관장님의 수고가 얼마나 많으셨을까 싶은데 틈틈이 뭐 환기도 하시고 방역도 하시고 너무 고생이 많으시겠어요.
음, 네.
그렇죠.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제 수련생들이 줄어들다 보니까 이 도장도 관장님께서 홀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청소부터 그리고 등하원, 차량 운행까지 전부 다 혼자 감당을 하고 있고요. 또 최근에 코로나십구가 다시 확산세로 들어서면서 앞으로 더 힘든 상황이 생기지는 않을까 마음을 졸이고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아, 제발 확산세가 빨리 잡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고요.
나,
그나저나 우리 힘내서 손 괜찮은 거예요?
어, 왜요?
어, 못 계실 줄
<laughs>
아, 막 격파 때문에?
알았는데 기와장을 격파를
아니,
아유, 뭐
파.
많이 깨시던데요?
얼마든지. 저는 뭐 서른 장도 가능했는데 <laughs> 관장님께서 저를 조금 약소평가한 게 아닌가. 한번 좀 격파 한번 한번 해볼까요?
<laughs> 어, 여기 테이블 부서집니다.
그렇죠.
네.
큰일 나요.
어쨌든 힘내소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여 신청을 기다리고 있고요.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대전엠비씨 홈페이지 오늘M 참여 신청 게시판에 남겨주셔도 되고요. 유튜브 실시간 채팅창에 남겨만 주시면 저 힘내소가 달려가겠습니다.
네, 오늘 힘내서 오늘도 역시 고생 많으셨고요. 도장의 힘찬 기운이 저희 스튜디오까지 전해진 기분이었습니다. 아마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그 기운이 전해졌는지 많은 댓글 남겨주셨거든요.
그렇습니다.
한번 만나볼게요, 지은 씨.
그렇습니다. 먼저 김진수님께서 관장님 멋져요.
네.
<laughs> 이제 아까 전에 이 나오셨잖아요, 관장님이.
네. 예.
제자분들이 오신 것 같아요.
아, 저도 찾았는데요.
오.
어, 관장님 멋져요.
예, 그 진호 유튜브 아이디 쓰시는 분도 와, 대박이다, 대박 사부님이다.
<laughs>
다경님도 우와 우와 신기하다. 아마 수강하고 있는 친구들이 유튜브로 댓글을 남겨준 게 아닌가 싶은데 참 귀엽네요.
네. 네. 이렇게 기특한 또 제자들이 있으니까요. 더 힘내서 앞으로도 활발하게 운영을 해주셨.